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실전경매 이 기 강의 공지와 함께 앞으로의 경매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실전경매 일 기 강의 전까지만 해도 쉬운 물건보다는 까다로운 물건을, 그리고 일반적인 경매 교육이 아닌 손해보지 않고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도제식으로 일 대일 수업만 해왔습니다. 그러다 경매를 공부하시는 여러 구독자님들께서 갈증 내시는 실질적인 경매에 대해서 도움드리려고 시작했던 실전경매 일기였고요. 처음으로 많은 분들을 마주하게 되었던 가슴 떨리는 첫 강의였습니다. 제가 전달드리려 하는 내용이 기존 경매 강의와는 많이 달라서요. 제 실전 경매가 과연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며 염려는 했으나 서울과 인천에서까지 매번 내려오시면서 강의에 임해주시고 또 세 시간 수업 중에 단 오 분도 쉬는 시간을 아까워하시면서 눈빛을 반짝거리시는 열의를 보고 더 쏟아드렸어야 되는데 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막연하게 성공이라는 기대감과 설레임 안고 계셨던 우리 일기분들은요, 적극적이고 또 창의성이라는 무기로 무장하지 않고 뛰어든다면 얼마나 무서운 현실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던 단 두 번의 강의였음에도 낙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경매에 도사리고 있는 함정들을 알아가시면서 진짜 실전에서 뛸 수 있는 만큼의 실력으로 몇 단계씩 레벨업 하신 분들도 계셨고요. 또 그런 일기분들 덕분에 제 진심이 통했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다음 강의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일기분들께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땅땅이의 실전경매 주제는 분명합니다. 경매로 쉽게 돈 버는 법, 아니면 소액 투자로 시드머니 만드는 법, 어디서든 배울 수 있는 내용은 제 강의에 담기지 않습니다. 반대로 뒤통수 치는 위험한 경매나 실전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저만의 현장 임장법이나 수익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실전경매 이 기 강의는 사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틀간 진행합니다. 장소는 제주시 복지 이음마루이며 오후 한 시에서 네 시까지 이틀간 각각 세 시간 동안 이루어집니다. 대상은 경매 초보분들로 참석 인원은 육십 분입니다. 원래 계획은 스물다섯 분이었는데요. 일기 강의 공지 이후에 지금까지도 메일 주시는 신청 인원들이 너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좀 더 많은 분들을 뵙기로 결정했고요. 그래서 더 넓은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이기 신청은 아래 내용을 담아서 이메일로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마감은 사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참여자분 공지는 사월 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이 영상의 설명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도움으로 일 기는 제주시 청년센터에서 대관료 없이, 그리고 이 기는 제주시 복지이음마루에서 저렴한 금액으로 운 좋게 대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 강의가 일반적인 지식 전달이 아닌 부동산 경매라는 분야의 특성상 국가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공간에서는 정치, 종교, 영리 등 이런 보이지 않는 제약이 있었고요. 경매라는, 아니 부동산이라는 단어만 들어가도 연거푸 대관이 거절돼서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을 공공기관의 공간에서는 제대로 담아낼 수 없다는 것을 아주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실제 경매 현장에서 벌어지는 리얼한 상황을 알려드려야 함에도 저 스스로도 말의 제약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추후 삼 기부터는 제 강의가 갖고 있는 뚜렷한 가치와 더불어서 제가 가르쳐드릴 수 있는 모든 내용을 거침없이 쏟아드려도 어떠한 제약도 받지 않는 공간을 대관하기 위해서 유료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언제 할지, 어디서 할지, 얼마에 할지 정해진 바 없습니다. 다만 유튜브에서의 땅땅이와 강의 자료에서의 땅땅이가 백팔십 도 다르다는 것은 일기분들만큼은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저는 머리 굴리며 계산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제가 경험하고 터득한 다양한 내용을 최대한 담아드립니다. 실전에서 이루어지는 경매는 수학 공식처럼 계산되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영어 단어처럼 외워서 적용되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멋모르고 실전에 뛰어들어서 뒷목 잡고 눈물 나고 힘들게 번 돈이 허무하게 날아가는 걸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 진심을 담아드리는 사람으로서 눈치 보면서 친절하게 배려해야만 하는 강의가 아닌 진짜로 거침없이 쏟을 수 있는 장소가 저는 필요합니다. 그러하니 땅땅이가 이제는 돈 받는구나 라며 오해치 마시고요. 더 많은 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소신을 갖고 꾸준하게 밀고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